여기 있던데?
아, 있어?
응.
안 웃겼죠? 왜 갑자기 농구야? 야구도 아니고?
이거 넣어야겠다, 브이로그에. 왜 농구가 됐냐? <laughs> 가비지 타임이라는 웹툰을 봤단 말이야.
응,
웹툰이 재밌는 건지 농구가 재밌는 건지를 모르겠는 거야.
응,
그래서 농구 애니를 봤지. 미치겠는 거야. 막 이거 보는데 막 아! 이러면서 막 내가 막 도파민이 빡빡빡 올라가가지고 너무 재밌는 거야. 내 알고리즘에 농구가 계속 뜨는 거야.
응.
시즌 시작하기 전에 open match day라고 있어.
어, 어.
근데 그게 하이라이트가 뜬 거야. 한 새벽 6시까지?
어. 거기서 골랐네, 그냥 바로.
처음에는 뭔가 그냥 이제 농구 좋아하는 친한 언니한테 나 농구 직관 보고 싶은데 그냥 나중에 한번 데려가 달라.
응, 응,
그때는 응원하는 팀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였어가지고 open match day 영상을 보고 나서 <laughs> 응원하고 싶은 팀이 정해진 거야.
응, 응. 어.
언니 나 정했어.
저 찬영 선배 보러 가요.
응. 추구미 다른.
소금빵 먹으러 갈까?
<laughs> 좋아 좋아. 소금빵 소금빵.
사랑해주세요.
짜잔. 자영도 소금빵 샀어요. 저요. 소금빵 저요. V 해줘. 가자 가자. <laughs> 선배. 나 좀 천재였다, 그치?
<laughs> 오, 와우.
<laughs> 에이씨.
다음 곡은 제가 발매되지 않은 곡들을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, 약간 이 노래는 제가 딱 처음 곡을 쓰기 시작할 때 썼던 노래예요. 그래서 사실 진짜 오로지 저만을 생각해서 이렇게 막 대중음악이다 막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제가 우러나오는 생각과 마음과 감정을 담아서 쓴 노래이니까요. 조금은 지금까지 아까 들려드렸던 노래랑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그래도 한번 딱 이 가을의 느낌과 비슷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재밌게 잘 들어주세요. 따뜻한 커피를 내리면서 그대와 나누던 얘기. 또 오늘 이렇게 주말 마지막까지 잘 보내시다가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박찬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방금 찬영 오빠 보고 눈물 날 것 같다고 한 사람 어디 감?
아이씨.
가자.
아이씨.
어디 갔냐고요?
아니.
언니. 근데 이거 돌아가면 인셉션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알지?
아, 야, 잠깐만.
갑시다, 갑시다!
가봅시다.
가봅시다!
인셉션. 야, 어떻게 나부터 해?
어, 너부터 해.
가나?
3초보다 더 빠를 거야. 바이바이.
안녕. 바이. 품속에 옥수수 수염차를 품고 다니시나 봐요.
안녕.
<laughs> 아, 웃기게 진짜. 여긴 상균 씨, 여긴 켄타 씨, 여긴 상균 씨.
아까 그대로 더 시켰으면은 안 먹었을 것 같아.
왜 이렇게 밥을 새 모이만큼 먹어? 왜 이렇게 조금 먹어?
아니야. 나 이거 다 먹었어.
그럼 내가 많이 먹는 거야?
아, 좆됐다. 네가 많이 처먹나 보지.
입맛이 돌아오기 시작해서 실제로 내가 많이 먹는 거기도 해. 짠. 와.
이거 시작하신 이거? 이거 영서가 사다 준 거. 감을 잃었어.
감은 하면서 찾는 것이다.
이응. 벌써 집중력 떨어지.
씨.
영상 시작한 지 5분 만에.
<laughs> 이로써 이수민의 집중력은 5분이라는 게 판명이 났고. <laughs>
후쿠오카 재밌겠다. 나는 후쿠오카는 잘 몰라.
응. 나도 후쿠오카는 처음 가.
너 펜 있냐? 응? 펜 있어? 펜? 펜? 아니, 없어.
큰일 났어요. 저희가요? 프듀2를 정말 열심히 본 사람들인데 노태현 카페에 그냥 갔는데 노태현이 있는 거예요. 근데 너무 티를 내기가 좀 그래서 저희가 학종이를 들고 온 김에 그 학종이에다가 좀 뭔가 멘트를 살짝 적어가지고 나가기 직전에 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튀어나왔어요. 볼펜을 사려고.
요?
뭐야?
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어우, 돈이네. <laughs> 아싸.
안 돼! 내 현금직. 여진 오빠.
아, 오빠네.
아저씨?
야, 그래도 오빠라고 하자. 아빠?
좌절스러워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
아, 웃기기.
뒤에도.
사진 찍었어요.